세계라는 말이 있어. 세계는 정말로 아름다운데 나만이 세계에 홀로 남겨졌어.
나만이 세계의 비밀에 다가가고 싶다는 일념으로 우리는 그렇게 해서 어디까지 가는 걸까?
가끔씩 눈물을 터뜨리고 싶어져. 그때 행복과 슬픔이 함께 찾아오고 나는 혼자가 아니다 싶어졌어.
마치 그녀는 세계의 비밀 그 자체처럼 보인다.
나는 그곳에서 내 덕분에 일어선 거야!
하려던 말이 있었어. 내가 세상 어디에 있건 내가 다시 한번 꼭 만나러 가겠다고. 소중한 사람,
잊고 싶지 않았던 사람,
잊으면 안 되는 사람, 즐거운 누군가를
누군가를 찾고 있었어.
나가미네, 사유리,
노보루군, 히로키군, 아카리, 타카키군, 슈군, 아카츠키군, 타키군.
아츠나, 유키노씨, 미츠하. 고마워.
고마워. 미안해.
고마워.
안녕.
약속의 장소를 잃은 세계에서 그래도 우리는 살아가기 시작한다. 그건 마치
마치 꿈속 풍경처럼 하염없이 아름다운 광경이었다.